2026 기아 트럭은 미래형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이 결합된 새로운 세대의 픽업 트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형 기아 트럭의 외관 디자인, 내부 사양, 성능, 그리고 기술적 특징까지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아는 이번 신모델을 통해 전통적인 트럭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며 강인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전천후 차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기아 트럭은 눈길을 사로잡는 공격적인 디자인 언어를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샤프한 LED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카본 파이버로 마감된 body kit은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강하게 전달합니다. 차량 전체에 걸쳐 각지고 넓은 차체 라인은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후면부 역시 공기역학을 고려한 대형 에어 벤트와 독특한 후미등 디자인이 적용되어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화합니다. 모든 라인이 기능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반영하고 있어 단순한 상업용 픽업을 넘어 고급 스포츠 차량 같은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디지털화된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으로 설계되어 뛰어난 직관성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와 같은 첨단 편의 기능들이 대거 탑재되어 있어 프리미엄 SUV 못지않은 실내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넉넉한 적재 공간과 뒷좌석 승객을 위한 다양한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 면에서도 탁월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주목할 만한 발전이 있습니다. 2026 기아 트럭은 가솔린과 디젤 모델 외에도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 트림이 출시될 예정이며 각각의 모델은 다양한 주행 환경에 맞게 조율된 powertrain을 탑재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400마력 이상으로 예상되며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사륜 구동 시스템과 여러 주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특히 전기차 버전은 1회 충전으로 약 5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정숙성과 가속력에서도 기존 디젤 트럭과는 차별화되는 뛰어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기술 사양으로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이 포함되어 안전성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주차 어시스트 기능과 360도 카메라도 제공되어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이 쉬운 점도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OTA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으로 연결됩니다. 또한 기아의 connected 서비스인 기아 커넥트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거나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가격대는 트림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기본 모델은 약 4천만 원 초반대부터 시작하고 상위 트림 및 전기차 모델은 약 6천만 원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고급 트림은 다양한 선택 사양을 통해 맞춤형 구성이 가능하며 고성능과 첨단 기능을 원한다면 충분한 만족감을 줄 것입니다.
특히 전기차 버전은 정부 보조금을 받을 경우 가성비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2026 기아 트럭은 단순한 화물차가 아니라 도심형 SUV의 감성과 상업용 트럭의 실용성, 그리고 스포츠카의 퍼포먼스를 한데 모은 새로운 개념의 픽업입니다. 다양한 사용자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전천후 트럭으로 향후 국내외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아의 기술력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 집약된 이 모델은 새로운 시대의 자동차 시장을 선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신차 리뷰와 자동차 관련 콘텐츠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채널 Car MVP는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 비교 분석까지 정확하고 신속한 정보로 여러분의 자동차 선택에 도움을 드리는 채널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